뉴욕 시내 담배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한인 흡연가들 사이에 우편을 통해 한국산 담배나 타주산 담배를 공급받는가 하면 인터넷을 통해 주문을 구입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갑당 10에서 15달러까지 하는 뉴욕시 담배값보다 한국산 담배가 무려 4배에서 6배가량 싸다는 이점 때문입니다. 타주산 담배도 많게는 3, 4배가량 저렴합니다. 연방세관 국경보호국에 따르면 담배 한 보루 이상을 갖고 들어오거나 우편을 통해 수령 시 반드시 세관 신고서를 작성해 해당 금액에 대한 관세를 지불해야 합니다. CBP 뉴욕지부 존살레 공보관은 뉴욕에서 뉴욕시 주세금을 납부하지 않은 담배 소지 또는 판매 시 1년 미만의 실형이 선고되는 경범죄로 체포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금과 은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귀금속 재테크에 한인들의 관심이 늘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와 유가 상승으로 귀금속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자 낮은 은행 금리와 경기 불안 등을 이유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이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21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6월 인도분 금 선물 가격은 1,508.01달러로 마감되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은값이 올 들어 연거푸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자 은테크 바람도 불고 있습니다. 은값은 지난해 온스당 8달러대에서 시작하던 것이 46.3달러를 기록하며 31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금값이 올해 안에 1,600달러, 내년 말까지 2,000달러까지 오를 것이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것도 투자를 부추기는 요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플러싱의 대중교통시설을 확충하고 주거시설을 확장하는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플러싱역 업그레이드 프로젝트가 답보 상태에 놓여 개발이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플러싱 웰렛 포인트 코로나 지역 개발공사는 지난 2009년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역 인근 메인스트리트를 중심으로 한 개발 계획을 발표했었습니다. 계획안에 따르면 LIRR 플러싱 메인스트리트 역의 휠체어의 접근이 용이하도록 엘리베이터가 설치되며 천정에는 비나 바람을 막아줄 차양이 설치되는 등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한 각종 편의시설이 보강될 예정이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과 이 지역 커뮤니티 보드들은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할 것을 허가했지만 뉴욕시 경제개발공사와 뉴욕시 주택보존개발국이 허가를 내지 않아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 뉴저지에서 휴대전화만 사용하는 가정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국 보건통계센터가 20일 발표한 연례 통계 자료를 보면 지난해 뉴욕주 휴대전화만 보유한 가구 수는 전체 가구의 17%를 차지해 2년 전보다 6.4% 증가했습니다.
뉴욕시도 19.1% 비율로 2년 전보다 8.6% 늘었고 뉴저지주도 12.8%로 6.2%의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휴대전화만 보유한 가구가 증가하는 원인으로는 휴대전화 가격 인하로 사용인구가 늘어난 동시에 보다 넓은 연령층으로 확대된 것과 더불어 경제성과 유동성 등이 고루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